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이스탄불에서 육 일 동안 있었고 이제 카파도키아, 카파도키아로 가야 됩니다. 근데 버스가 열한 시간 걸려요. 그래가지고 야간 버스로 예매를 해놨고, 야간 버스 타면 이제 그 숙, 숙박비도 하루 아끼고 버스도 그냥 밤에 그냥 잔다 생각하고 가면 돼서 야간 버스 타고 갑니다. 아, 숙소에서 과자 안 가져왔다. 아, 제가 야간 버스 탄다고 과자를 좀 사놨거든요. 쿠키 같은 거. 그거 가지러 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지하철 환승해서 세정거장만 가면 돼요. 세정거장. 전 내렸고, 여기 내려와서 보니까 여기 사람들이 그 큰 짐 가지고 <laughs> 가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쪽으로 나가면 버스 터미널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배고프긴 한데 일단은 버스 먼저 확인하고 먹을게요. 버스 확인하고. 뭘 구십팔, 구십구가 있거든요, 여기. 이게 번호가 있는 것 같아요. 구십팔, 구십팔까지 있다고? 버스, 버스 그게? 와, 이 버스 종류가 진짜 크구나. 백 번대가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이 번호 보고 잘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찾아놨으니까 편하게 밥 먹고 와야 되겠다. 여기가 제일 깔끔하거든요. 근데 가격이 안 나와있어요, 여기 안에. 아, 여기 좀 비싸네. 이게 메뉴를 바깥에 안 걸어놓은 데는 비싼 것 같아요. 어, 많이 비싼데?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No problem. Sorry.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여기 옆으로 가야 돼. 옆에가 싸. And one.
Kö e, köfte şu anda yok.
어.
Var. Chicken sote.
아, 치킨?
Chicken sote.
오케이, one, one. One, one, yes.
One one. Tamam, okey.
음식이 나왔는데 이건 불가리아 rice라고 생-, 말했는데 이건 밥이 좀 이상해요. 음. 이건 치킨 소테 이렇게 나왔어요. Thank you. 감자 들어있고 닭 들어있거든요. 소스도 완전 닭볶음탕 그, 그냥 그 맛이에요. 닭볶음탕.
진짜 닭볶음탕 맛이 나요. 근데 살짝 그 칼칼하지 않은 닭볶음탕? 고춧가루만 딱 넣으면은 완전 백 퍼센트 똑같고 지금은 한 구십 퍼센트? Thank you. 어? 여덟 시 버스. 여덟 시 버스고 어, 괴레메 괴레메 간다. 아, 여기 갑자기 시동 거니까 에어컨도 엄청 시원하게 나오고 모니터도 켜지고 이게 충전도 돼요 지금. 아, 지금 시간은 열두 시고요. 거의 네 시간 왔어요. 네 시간. 여기는 완전 그냥 한국 휴게소랑 똑같아요. 여기 안에 식당가는 이렇게 뭐 먹을 것도 팔고. 제가 지금까지 계속 중앙아시아 여행하면서 휴게소가 엄청 엄청 부실해가지고 맛도 없고 파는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엄청 많이 써왔는데 기내, 기내식이라 해야 되나? 간식이랑 음료수도 계속 주고 물도 계속 주고 휴게소도 괜찮은데 데려다 주고 막 이러니까 굳이 그렇게 막 무리해서 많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할 거 없어서 화장실만 갔다 왔습니다. 아, 이제 열두 시니까 이제 슬슬 자야 되겠다. 아, 저는 지금 여기 카파도키아 도착했습니다. 괴레메고 보시면 내리자마자 도시들 바위가 엄청 신기하게 생겼어요. 완전 다른 데 온 것 같아요. 여기가 관광지다 보니까 물가가 아마 비쌀 거예요. 숙소도 제가 지금까지 예약했던 곳 중에는 제일 비싸요. Hello. 네 시간 동안 있었는데 아무 말도 안 해요. 우와. 열기, 카파도키아가 확실히 열기구가 유명하니까 열기구 키링. 아, 여기 엄청 많네. 여기 약간 요정 굴뚝. 아, 이 숙소가 진짜 동굴이 있어요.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잠은 꿀잠 잘 수 있겠다. 숙소에서 나오는데 그 열기구 투어가 붙어 있는 거예요. 저는 원래는 할 생각, 할 생각이 없었는데 가격만 물어보자 해서 물어봤는데 십오만 원 한국 돈으로? 저는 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렇게 생각해서 그 사이 가격이면 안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십오만 원이길래 십오만 원이면 해봐도 되겠다 해서 하기로 했고, 지금은 이제 이런 기암 괴석들, 이런 기암 괴석들이 모여있는 그 박물관 같은 데 갑니다.
One taxi, two taxi, and three taxi.
Yes.
Three taxi station behind the taxi station.
아! Okay, I understand.
You understand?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You're welcome. Have a nice time.
Yes.
아, 엄청 친절하시네.
Olmuş.
Dolmuş but five o'clock after not going to.
아,
But waiting here, we ask the dolmuş, no problem. Okay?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근데 이게 만약에 이 사람 말대로 그 다섯 시 이후에 어, 그 운행하지 않는 거면 올 때도 문제긴 한데.
Size de mesela arkadaşlar var. Hadi görüşürüz.
어, this one?
This, this bus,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Zelve, yeah?
Yes, 젤베. Yes.
Yeah, we are asking.
어, thank you, thank you.
Ha, tamam. Tamam, eyvallah. Okay.
Okay, okay. 젤베 박물관이랑 거리가 한 오백 미터 정도? 육백 미터 정도 있으니까 여기서 이거 먼저 보고 젤베 야외 박물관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사님한테 물어보니까 제가 탔던 버스가 막차예요. 돌아가는 차가 없고 아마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걸어서 돌아가야 돼요. 와, 콜라 가격이 세 배인데요, 세 배? 사천 원인데? 어, water how much? fifteen? thirty? 물이 세 배예요. <laughs> 물이 삼십 리라라서 물이 세 배예요. 어, how, how much?
twenty.
twenty?
Yes.
그래, 두, 두 배면 사주자. 세 배는 너무했고. 전 여기도 이거 museum pass. 저기가 약간 메인 같고 여기는 뭐 금방 둘러볼 수 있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딱 도착하면 엄청 이색적이에요. 이렇게 이런 산들도 좀 이색적인데 뭐 저런 거는 몇 번 본 적 있는데 그 저렇게 완전 깎여진 이렇게 기둥 같은 거는 본 적이 없어. 이게 이제 스머프 마을의 모티브가 됐대요. 이게 육천 년 전인가 그때 화산 폭발이 한번 나가지고 재랑 이제 막 용암 이런 게 흘러들고 그리고 바람이나 물 이런 거에 침식돼 가지고 이런 지형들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이런 지형들이 있어서 동굴도 엄청 많고 이런 기괴한 바위도 많고, 그래서 로마 시대 때 이제 기독교 박해를 피해서 여기 동굴들에 숨어 들어가지고 수도원이랑 그 교회 이런 걸 엄청 많이 설, 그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거의 천 개가 넘게 있대요. 음, 지나갈 수 있을까? 음. 어, 여기 안에 사람들이 다 들어갔다 나오는 거 보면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이건 못 참지. 와, 다 집으로 썼다는 거 아니야? 여기 화장실인가 이거는? 냄새가 좀 나는데?
어, 아, 이거 그냥 집으로 썼던 거구나, 여기는. 어, 뭐야, 여기, 여기로 나가는 줄 알았는데. <laughs> 절벽이구나, 여기는. 와, 예쁘다. 어, 저기도 굴이 있어요. 근데 여기 지형이 가파르긴 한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이 발 착지가 엄청 잘 되는 지형이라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요. 물이네. 아, 여기 내려갈 수 있겠지? It's, it's sunshine here.
Sun coming. Yes. Where will be good? Maybe here.
어, 왜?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진짜 예쁘다, 여기. 어, 그거 유리문인데? 아, 오줌 싸, 싸버리네? 아, 아, 여기 조그마한 문이 하나 있는데 강아지 문으로 만들었나 보다. <laughs> 얘는 여기 지름길이 있네. Hi. Hello. <laughs> Hello. <laughs> Hello. 아, 예쁘다. 아, 이런 걸 많이 타고 다니는구나. <laughs> 여기는 이게 꺼져 있어요. 꺼져 있고 museum pass 보여주려니까 그냥 들어가네. <laughs> Hello.
YouTuber?
Yes, <laughs> you too. Yes.
Ha, ekle ekle ekle.
<laughs> Hello.
Yaz yaz. Bak.
<laughs> 끝까지 가면은 일 킬로미터까지 간대요.
Teyze ne dedi sana? Hadi.
<laughs>
Yaz. Bak. Bak. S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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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 Sor. What's what's
응, 오케이.
See you.
See you. 누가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안내 직원이 와서 action cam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래요. 제가 있었던 곳이 저쪽, 저쪽이고 여기가 다 수도원이에요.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고 여기가 제가 봤을 때 규모가 더 큰데 여기는 이렇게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 저기는 약간 동그래가지고 소리가 엄청 울리겠다, 저기 위에서 말하면. 금방 여기 수도원 쪽에서 조금만 나오면은 여기 교회, 교회가 있어요. 안에 들어가 봤는데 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안에는.
저는 다 보고 나왔고 여기 시간 좀 지나니까 문을 막아놓네요. 못 들어가게. 구글맵에는 뭐 여덟 시까지라고 써있는데 지금 한 일곱 시거든요. 일곱 시 되니까 그냥 문 닫아놔버려요. 그리고 아까 왔던 요정굴뚝 사람 아직도 있네. 저기는 아직 하나 보다. 아, 오지마. 왜 따라와? 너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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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내가 보여준다. 차, 차, 차. 없어 없어. 아, 진짜 너무 무섭다 걔. 아, 계속 따라와. 야, 개가 너무 많다. 오, 오, 씨, 너무 무서운데? 아, 개가, 개가 진짜 많아. 아, 오지마. 그래, 너네끼리 놀아, 너네끼리. 제발 너네끼리 놀아. 어, 혹시 모르니까 이거 택시, 택시 번호 저장해놓고 가야 되겠다. 가다가 개 보이면은 그냥 바로 택시 불러야 되겠다. 아, 이 걸어가는 게 개가 문제구나. 제가 이쪽 동네에 개가 많다고는 들었거든요. 들개가 많다고. 와, 근데 바로 사람 달려들 줄 몰랐네. 개가 막 저한테 이렇게 약간 발로 올라탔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제가 원래 개를 무서워하거든요. 그냥 한국에서도. 제발 개 안 만나길 바라면서 가보겠습니다. 오, 쓴다, 쓴다. 어?
Gel gel.
어, 어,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어.
Ee, Göreme.
Yes, get me. 어, thank you.
Göreme, okey.
어, thank you. Thank you. This from?
From?
아, me buy? 어, Korea. Korea.
Kore.
Yes, Korea. Yes. <laughs> Family? Family. 어.
Ne diyor?
Ailen
Ha.
<laughs>
Nida.
Nida. 아, your name?
Ne? Nida.
아, Nida.
Nida. Ee, Hatice.
Hatice?
Hatice.
Tuğba.
Tuğba.
어, hello. 어, what's your name?
İsmail.
Ismail?
İsmail.
Ismail? Ismail. 어, Ismail.
Evet. Evet.
어.
Yes.
어, 지훈. 지훈.
Ceyhun.
Yes, 지훈.
Ee, Turkish Tayfun.
Typhoon?
Turkish Tayfun.
아, my Turkish name is Typhoon?
Evet. Tayfun.
아, 음.
Çavuşin.
아, this city name is 차오신?
Evet. Çavuşin.
아, 아.
Uçhisar Castle.
아, 오, I, I know, I know. 네, Yes, I know.
Uçhisar Instagram. Instagram.
Instagram, yes, I have. Oh, yes.
Göreme.
Oh, yes, Göreme.
Göreme.
Yes. Thank you, thank you.
No.
No? <laughs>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t's my gift. Oh, it's I I have a YouTube. It's me. Yes. <laughs> Okay, gift.
Okay.
<laughs> Okay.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Thank you, thank you. 돈 꺼낼라 하니까 꺼내기도 전에 하지 말라고. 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 한국에서 제가 만들어 온 제 키링이 있어요. 이거를 하나 드렸습니다. 제가 원래 택시 타고 올 생각이어서 이거를 제가 그 한 오십 개인가 만들어서 왔는데 제가 이걸 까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키르기스탄에서는 못 주고 그저께 여기서 한국인 친구 만나서 그 한국인 친구한테 하나 주고 이번에가 두 번째로 준 겁니다. 지금 시내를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바로 카이 히치하이킹 돼가지고 여기 일몰 시간 알아보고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거의 해가 지고 있긴 한데 한번 올라가는 거 있나 한번 볼게요. 지금 여덟 시에 sunset이니까 올라가면 딱 sunset, sunset 볼 수 있겠는데? 제가 막 블로그로 봤을 때는 막 삼 점 오 리라? 오 리라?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십 리라입니다. 이십 리라. 지금 십칠 분 거리를 십 분 만에 왔습니다. 십칠 분, 십 분 만에. 와, 여기 view, sunset이 문제가 아니라 이 view가 진짜 예쁘네. 와, sunset은 지금 구름 가려서 잘 안 보이고 어두워지면 이게 더 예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조금 view 높은, view 좋은 호텔들은 비싸다고 합니다. 이런 데서는 이제 balloon 뜨는 걸 볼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 사람들 앉아가지고 이제 해 지고 그 야경을 보려고 다 앉아서 기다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십 분 정도 지나서 해가 다 졌습니다. 여기 보면 완전 이 불빛이랑 이 암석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지금 엄청 예뻐요.
지금 제가 시킨 게 나왔어요. 이게 그 터키식 미트볼 요리인데 위에 치즈랑 이렇게 같이 올려져 있고 밥이랑 mashed potato, 빵도 같이 줘서 빵은 무료랍니다. 물어봤어요. 당연히 그냥 미트볼이랑 똑같을 줄 알았는데 완전 달라요. 그 케밥 향이 완전 나면서 그 고기가 따로 이렇게 반죽한 고기 느낌이 아니라 생고기를 이렇게 뭉쳐놓은 느낌? 빵에다 올려서 한번. 아, 지금 다 먹었는데 와, 맛있어요 진짜. 만 오천 원, 한 만 육천 원 이 정도인데 양도 많고. Balloon 투어 백 유로에 된다 해가지고 지금 숙소 들어와서 돈 냈습니다. 돈 내고 여권 보여준대요. 이거 제 옥상view. 옥상view도 옥상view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그러면 오늘 마무리하고 내일 balloon 투어 해보겠습니다.